예전에는 우리가 이런 말씀을 들어도 아, 그저 그런가, 아, 그런 말씀이 있는가, 그렇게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아침에는 이 말씀이 아, 그렇구나, 이게 이런 말씀이었구나 하고 마음속에 느껴집니다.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은혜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전에는요, 사도 바울이 나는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다, 그런 말씀을 하면, 아, 그럼 그렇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지, 뭐 이렇게 우리가 듣고 말았습니다마는 오늘 이 편지에서 이렇게 그가 적지 않습니까? 내가, 그것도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한다, 그렇게 말씀해요. 야, 하나님과 함께 일한다. 여러분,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나의 파트너가 되신다. 하나님과 내가 지금 같이 일하고 있다. 하나님은 본점의 사장님이시고 나는 지점의 사장으로 살아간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일하신다. 무슨 일을 하든지, 교회에서 굳은 일을 하든 힘든 일을 하든 알아주는 일을 하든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일을 하든, 우리는요, 혼자 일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예요. 그걸 생각해 보면, 아, 내가 오늘도 이렇게 하루를 시작하는데 하나님과 함께 시작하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잠에서 깨워주시고 하나님이 나의 이름을 부르면서 얘야, 오늘도 나와 함께 일하자. 하나님께서 내가 오늘 너를 통해서 나의 뜻을 이루어 주리라. 내가 이 땅에서 이루고자 하는 일을 내가 너를 통해서 오늘도 이루리라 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따라서 우리가 살아간다면 얼마나 귀한 일이겠어요. 근데 그 마음이 바로 사도 바울의 마음이었다는 거죠. 나는 하나님과 함께 일한다. 어제도 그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이 죽으신 것은 예수님이 죽으시려고 죽으신 것이 아니라 사실은 우리를 죽이시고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다시 새로운 인생으로, 이 세상에 썩어졌던 인생, 소망 없는 인생, 이 세상만 바라보면서 살아가던 마치 쓰레기통 안에 있는 바퀴벌레처럼 아무것도 보지 않고 그냥 이 세상에 썩어질 것, 없어질 것, 허무한 것, 그것만을 위해서 살던 그 인생을 하나님께서 그게 아니다. 네가 위를 바라보라. 땅을 바라보지 말고 내가 있는 이 하늘 위의 것을 찾아라. 그러잖아요. 그러면서 우리를 완전히 내가 죽고 내가 다시 살 수 있도록 예수님이 대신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살아나셨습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나는 이제 새 언약의 일꾼이 되었다 그러잖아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새 언약의 직분을 주셨다 그렇게 말하잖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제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직책, 새로운 직분, 그리고 그 새 언약의 일꾼으로 살아간다는 거죠. 근데 그게 뭐지요? 그 새 언약의 일꾼이 바로 뭐냐 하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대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이 인생들을 위해서 행하신 그 일을 이제는 우리가 맡아가지고, 야, 예수님께서 요즘 세상에 우리가 하는 말로 말하면 예수님은 retire 하시고 이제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면서 이제는 내가 일하는 거예요. 왜 우리가 보통 영화 같은 데 보면 왜 큰 로봇 있잖아요. 로봇가 있으면은 아, 그렇게 큰 로봇가 사람처럼 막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가만히 보면 로봇 여기 머릿속에 이렇게 사람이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이렇게 조정하는 거, 뭐 그렇게 영화에서 나오잖아요. 그것처럼 이제는 예수님이 내 안에 오셔서 이제는 예전에 나는 없어지고 내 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라, 이렇게 하라, 이걸 해야지, 이럴 땐 참아야지, 이럴 때는 네가 희생해야지, 아 이러면서 예수님이 내 인생을 움직이신다 이 말이죠. 여러분, 이게 얼마나 영광된 일입니까? 하다못해 이 세상에서도 우리가 좋은 파트너를 만나서 함께 일하면 하, 참 잘됐다, 대박이다, 내가 참 복받았다, 뭐 그런 얘기도 하는데 예수님이 나 동업자가 되셨어. 살, 인생을 살 때도 내가 인생이 끝날 때도 주님께서 영원토록 내 인생을 책임지고 인도하시는, 야, 참 생각만 해도 너무너무 영광스럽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말하는 것입니다. 옛날에 그 모세가 했던 그 직분보다도 지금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일하는 우리의 직분, 내가 예수님의 그 사랑 때문에 일하고 예수님이 부어주신 그 은혜 때문에 봉사하고 내가 주님께서 나를 위해 생명 주신 그 사랑 때문에 교회를 사랑하고 섬깁니다.
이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직분인가. 모세의 직분이 백 개가 있어도 지금 우리가 하는 직분하고 비교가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가 하나님의 큰 은혜와 영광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그 감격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일하는데 내가 너희들에게 간절히 권한다, 부탁한다. 그래. 뭘 부탁하느냐 하니까 오늘 이 말씀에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여러분, 이 세상에는요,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귀한 것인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이것이 정말 정말 너무너무 값지고 너무 귀한 것인데 사람이 그걸 몰라요. 하나님을 자기 마음대로 말하고 마음대로 섬기고 하나님 믿는다 그러면서 자기 마음대로 살고, 이 세상이니까 뭐 그럴 수도 있지. 그렇지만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의 눈으로 우리를 볼 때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 하면서도 내가 내 마음대로 이 세상 사람들처럼 그냥 그렇게 살아갈 때 과연 하나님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그렇죠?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아니, 남편이 있는데 남편이 있는 여인이 남편이 출근하고 나면 지 마음대로 가서 세상에서 막 살아요. 그걸 남편이 알면 남편의 심정이 어떻겠는가 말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그렇게 은혜를 받을 것 같으면 받지 않는 것이 백 번 낫다는 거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하지 말라는 것이죠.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귀한 것입니까? 정말 내가 내가 만 번을 죽는다 할지라도 그 은혜를 우리가 다 갚을 수는 없어요. 우리가 어떻게 하늘나라 영광, 하늘나라 처소, 하나님과 함께 영원토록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살아갑니까? 여러분, 이 은혜가 보통 은혜가 아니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왜 우리는 그 은혜를 그냥 값없이 이 세상보다, 이 세상의 재물보다 더 못한 것처럼 그렇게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말씀합니다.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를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나님은 항상 이 귀한 하나님의 생명으로 인하여 주신 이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잖아요. 하나님은 항상 이 세상에 어떤 죄인이라 할지라도, 어떤 부족한 인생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구원 베푸시길 원하시고 은혜를 주시기를 원하시고 우리 같은 이런 인생을 하나님의 자녀 삼기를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 이 말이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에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목마른 자들, 죄인들, 그 어떤 인생이라도 내게로 오라. 내게 오기만 하면 하나님이 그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우리를 정죄하지 아니하세요. 네가 이런 거 잘못했지, 내가 네 인생 다 안다, 너 같은 놈이 어디 있냐, 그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정말 집 나간 탕자가 아버지를 향해 돌아오기만 하면 아버지는 그냥 동구 밖에 있는 아들을 향해 신발도 안 신고 달려나가서 안아주시는 그분이 하나님이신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그 마음을 모르냐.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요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라. 과거에만 은혜 받는 때가 아니었어요. 지금 이 순간에도 내가 과거에 어떻게 살았든 어떤 실수를 했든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은 은혜 베푸시는 분이고 구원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오늘이 우리의 구원의 날이 될 수 있고 은혜 받는 날이 될 수 있다 하는 거죠. 사도 바울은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직책, 그걸 얘기합니다. 새 언약의 일꾼으로 예수님처럼 예수님이 맡기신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그 직책, 이 귀한 직책을 내가 소중히, 내가 하나님 주님이 내게 맡기신 이 일, 이 사명을 내가 감당하리라. 그 말씀을 하면서 이런 말 하잖아요. 사 절 말씀에 보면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곤란과 매맞음과 갇힘과 요란한 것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과 고난과 시련과 환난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내게 맡긴 이 직분을, 이 직책을 나는 포기할 수 없다는 거지. 영광스러운 이 직분을 내가 감당하기를 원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어떻게 생각할지, 우리는 무명한 자요, 우리는 징계받는 자요, 우리는 욕된 자요, 핍박받는 자요, 이 세상에서 아무 소망 없는 인생처럼 보일지 몰라도 이러잖아요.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지만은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이미 우리는 모든 것을 가졌어요. 왜요? 하나님이 내게 함께 계시니까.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면 이 세상에 더 바랄 것이 없는 것입니다. 주님 한 분으로는 족합니다. 주님이면 됩니다. 주님 한 분밖에 내가 더 원하는 것 없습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의 심정이었습니다. 사람들은요, 참 마음이 아주 종재기 같아요. 그 마음이 옹졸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아직까지도 주님을 마음속에 모시지 않으니까 생각하는 게 조그만해. 언제든지 삐딱하게. 그래서 늘 우리 마음속에는 이런 인간적인 모습들이 있는 것입니다. 아니, 왜 주님이 내게 계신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이 나의 구원 되시고 하나님이 은혜 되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붙들고 있는데 좀 마음을 넓게 가지면 얼마나 좋냐는 거지요. 그래서 고린도 교회에 있는 모든 문제가 너의 마음이 좁아서 아직까지 이 은혜, 이 사랑, 주님이 주신 이 직책, 이 직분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아직도 깨닫지를 못해서 그냥, 그냥 어떻게 하든지 그냥 자기 이름이 높아지기를 원하고 자기 욕심 챙기기를 원하고 자기가 그냥 인정받기를 원하고 조금만 자기가 무시당한다 그러면은 그냥 막 그냥 불같이 일어나서 그냥 교회 안에서 분쟁이 생기기도 하는 것. 주님을 마음에 모시면 이 세상의 모든 것 아무것도 아니다. 오직 주님의 그 마음으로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나는 당신을 섬기기를 원합니다. 내가, 내가 당신의 참 친구가 되어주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의 모습이 우리를 통해 나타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도 상상이 되시지요? 아, 그럼 그 생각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그림처럼 나도 그렇게 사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다 이렇게 생각하면 맞아요. 내 안에 주님이 계시니까. 주님, 나도 예수님처럼 살겠어. 이렇게 살다가 만약에 어느 누구에게 너 왜 예수님 그렇게 믿어? 너 혼자 잘났어? 그러니까 돌에 맞아 죽는다면 그보다도 <laughs> 더 영광된 일이 어디 있겠어요? 그렇게 죽고 싶어도 그렇게 죽을 수도 없겠지만 말이죠. 언제나 주님에게 붙잡혀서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이 세상 온갖 참, 참 가지가지 많은 어려운 일들이 있지만 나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나는 주님께 속한 자다.
오늘 바울이 말씀드린 것처럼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 이 세상에 주님과 벨리알이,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떻게 맞을 수가 있겠냐. 그러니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받는다 할지라도 주님이 주신 이 믿음을 지키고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되라. 그러시면서 우리들에게 내가 저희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저희 하나님이 되고 저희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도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 너는 나의 백성이라. 하나님께서 오늘도 다시 이 말씀을 하시면서 네가 세상에 어떤 고난, 어떤 시련이 있어도 낙심하지 마라. 염려하지 말거라. 좌절하지 말거라. 너는 내 것이다. 내 백성이다. 나의 자녀라 하시는 주의 음성이 여러분 마음속에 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 아버지, 이 세상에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귀한 은혜의 약속입니다. 내가 지금 얼마나 큰 출세를 했는지, 하나님이 세상에 주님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나의 삶의 주인 되시고 주님이 친히 나를 주장하시고 인도하시고 축복하시는 귀한 인생이 되었습니다. 세상에서 어떤 환난과 고난과 시련, 어떤 핍박을 받을지라도 그 일로 인하여 낙심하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더 가까이 주의 일꾼의 사명을 감당하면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모든 것 맡겨드리오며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